그러나 우리가 그 사명을, 그 사명의 쓴 잔을 피하려고 할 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피하려고 할 때 우리가 큰 광풍 가운데 삼켜지게 되고 또 우리는 잠들어 버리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치실 때 우리 개인의 사명, 가정의 사명, 이 민족의 사명의 자리로 우리가 다시 달려나가야 하는 겁니다. 그 여호와의 낯을 피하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피하게 되는 타임이 아니라 다시 회개하고, 본질은 회개죠. 요나가 살게 된 본질도 회개였습니다. 그가 회개하고 다시 주님의 긍휼 구하는 기도로 갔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물고기가, 예비하셨던 물고기가 그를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자리에 내어 놓았더라. 저는 오늘 우리에게 그와 동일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물고기가 실상은 우리를 죽이는 물고기가 아니었고 우리를 살리는 물고기였구나. 나는 이 물고기가 나를 삼키는 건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 말씀의 자리로 옮겨 두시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가 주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회개하고 주님의 얼굴을 다시 구하기 위해서 나를 위해 준비하신 물고기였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오늘 나와 우리 가정과 민족교회 위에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이렇게 소망하며 기도합니다.